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일본이 한국보다 우주 산업에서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항공우주 전문가들이 일본이 한국보다 뛰어난 이유라고 강조하던 특별한 기술이 알고 보니 이미 누리호는 물론이고 KF-21에도 적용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한국보다 잘 나간다고 방심한 건지 일본이 두 번 연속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며 위기를 맞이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대한민국이 일본보다 먼저 우주를 정복할 수 있을 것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일본 우주항공 연구개발기구에서 지상 테스트 중이던 로켓 엔진이 폭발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지난 14일 일본 아키타현에 위치한 노시로 실험장에서 일본의 신형 로켓 입실론-S의 테스트를 진행하던 중 시작하고 겨우 1분 만에 엔진이 폭발하며 산산조각이 나버린 것인데요. 다행히 사상자는 없었지만 계속되는 실패로 일본 우주개발 사업에 먹구름이 드리우게 되었습니다. 올해 초에도 작사의 초대형 프로젝트가 무참히 실패한 적이 있었기에 연속으로 발생한 이번 테스트 실패의 후폭풍이 거셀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27일 작사의 차세대 우주발사체 H3의 첫 번째 발사가 이루어졌었는데요. 카운트다운이 끝나고 H3 로켓은 강렬한 불꽃을 뿜으며 우주를 향해 날아올랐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현장을 중계하던 여성 아나운서는 싱글벙글한 얼굴로 무사히 발사에 성공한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15분 정도가 지난 후 아나운서는 스태프에게 메시지를 전달받고 표정이 급격하게 굳어지며 무거운 목소리로 다음과 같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今放送が入りました。はい、ロケットはミッション成功する見込みがないということから、指令破壊信号を送信しました。
H3 로켓이 결국 궤도 진입에 실패해 자폭하고 말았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처음 10분 정도까지만 해도 무사히 발사에 성공한 줄 알았었지만 로켓 1단을 분리하고 로켓 2단부가 전기계통 문제로 제대로 점화되지 않으면서 작사에서 더 이상 정상적인 비행이 어렵다고 판단했으며 로켓이 추락할 경우 민간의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고 로켓에 북한의 ICBM 활동을 감시할 수 있는 고성능 광학 지구 관측 위성 다이치 3호가 실려 있었기에 안전과 보안상의 이유로 발사 15분 만에 자폭 명령을 전달한 것입니다. 이번 발사체는 성공하리란 자신이 있었기에 매우 고가의 인공위성까지 탑재하고 있었던 터라 더욱 뼈아픈 실패였는데요. 게다가 발사 실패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은 5월 한국에서 누리호 3차 발사를 성공적으로 끝마치며 인공위성까지 궤도에 올려놓는 데 성공하자 작사는 일본 내에서 거센 비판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항공우주 전문가들은 H3 로켓을 통해 일본의 우주발사체 기술력이 여전히 한국보다 앞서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며 한국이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기 위해서는 당시 일본에서 발사했던 H3 로켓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아야 하는데요. 일본이 기존의 발사 성공률이 90%가 훌쩍 넘는 H2 로켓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새로운 H3 로켓을 개발하려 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H2 로켓의 막대한 비용 문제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주 개발 경쟁은 비용 절감 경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사에서 획기적인 로켓 재사용 기술을 개발해내면서 발사 비용이 대폭 줄어드는 바람에 값비싼 로켓들은 시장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요. 덕분에 우주로 로켓을 안전하고 정확하게 쏘아 올리는 기술만큼이나 발사 비용을 줄이는 기술이 중요한 우주항공 기술로 주목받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 일본에서 개발한 H3 로켓은 최신 제작 공법인 3D 프린팅 공법을 적용하여 무려 비용을 50%나 절감하는 데 성공한 로켓이었습니다. H3 로켓은 기존 H2보다 훨씬 거대한 크기를 가졌지만 오히려 구조와 절차를 단순화하고 3D 프린팅 공법을 최대한 사용하여 비용을 대폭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작사에서는 이를 위해 힘들게 개발한 H2 로켓의 다단 연소 엔진까지 포기했습니다. 다단 연소 엔진이란 터빈을 돌린 가스를 엔진 밖으로 버리지 않고 다시 연소기로 넣어서 연소하는 방식으로 기존 엔진보다 효율이 높은 고도의 엔진 기술로 나로호에도 적용되었던 방식입니다. 하지만 구조가 복잡하여 제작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를 과감하게 제거하고 3D 프린팅 공법을 사용하여 비용을 절감한 엔진을 탑재한 것이죠. 금속 3D 프린팅은 기존의 철판을 용접하여 만드는 것이 아닌 금속 와이어를 고출력 레이저로 녹여내어 로켓 구조물을 만드는 방식으로 기존 방식에 비해 제작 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으며 복잡한 구조물을 빠르게 제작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신공법의 적극적인 활용을 통해 엔진의 배관, 밸브, 분사기 본체, 연소실 매니폴드, 터보펌프 케이스와 같은 부분을 3D 프린팅 공법을 통해 제작하였고, 결과적으로 일본은 H3의 발사 비용을 50억 엔, 우리 돈으로 약 460억 원까지 떨어뜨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이번 발사 시험에서도 1단 로켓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며 3D 프린팅으로 만든 엔진도 충분한 내구성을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냈기 때문에 앞으로 제작되는 일본의 로켓은 신공법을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뿐만 아니라 3D 프린팅 기술의 항공우주 기술 적용은 다방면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의 민간 항공우주기업 릴레티비티 스페이스는 3D 프린팅 기법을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기업으로 85%를 3D 프린팅 기술로 제작한 로켓 테란 1호를 성공적으로 발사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물론 최첨단 기술에 가장 민감한 한국 연구진들이 이를 내버려 뒀었을 리가 없었죠. 이미 오래전부터 3D 프린팅 기술을 통한 로켓 부품 제작을 연구하고 있었던 한국 연구진들은 지난 2021년 3D 프린팅을 통한 발사체용 추진제 탱크를 제작하는 데 성공했었습니다. 추진제 탱크는 보통 우주 발사체의 80%를 차지하는 크기를 가지고 있는 발사체의 핵심 구조물인데요. 3mm 정도에 불과한 얇은 철판으로 대기압의 4배에서 6배에 달하는 압력과 발사체 전체의 하중을 견뎌야 하기에 매우 견고하게 제작되어야 하는 부품입니다. 그리고 한국생산기술연구원팀이 금속 3D 프린팅 기술을 사용해 기존 탱크와 동일한 내구성의 공간 효율성은 12% 늘리고 중량은 27%나 낮춘 추진제 탱크를 제작하는 데 성공한 것이죠. 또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는 3D 프린팅 공법을 통해 스페이스X의 최신의 로켓에 들어가는 것과 동일한 메탄 엔진을 제작하는 데도 성공하였고, 연소 시험에도 아무런 이상 없이 통과했습니다. 이처럼 국내 항공우주 기술 역시 3D 프린팅 기법을 통해 로켓을 제작하기에 충분한 기술력을 갖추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으나 아직까지 투자와 관심이 부족한 상황으로 나로호와 같은 대형 로켓에 적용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진제의 양을 연속적으로 조절하면서 추력을 낮춤으로써 분리된 발사체를 안전하게 착륙시키는 재사용 기술 중 하나인 deep throttling 기술을 시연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3D 프린팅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인건비와 부품 수를 크게 줄여 비용을 대폭 절감하고 대량 생산도 가능하죠. 게다가 지난 5월 궤도에 인공위성을 안착시키는 데 성공했던 국산 발사체 누리호에도 3D 프린팅 기술이 적극적으로 사용되었는데요. 누리호의 로켓 엔진에서 불을 뿜는 연소기가 바로 3D 프린팅 공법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신공법으로 만들어진 누리호의 연소기는 추진력, 연료 주입, 냉각 시스템 등 주요 기능 테스트에서 전부 합격점을 받았으며 수백 개나 됐던 부품을 단 4개로 줄여 비용을 3분의 1로 감축하는 데 성공했죠. 또한 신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대한민국 차세대 전투기 KF-21에도 3D 프린팅 공법이 적용되었는데요. 1호기부터 6호기까지 KF-21 시제기 엔진의 가스터빈 연소기 부품은 국내 업체에서 금속 3D 프린팅 기술로 제작하여 납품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7월 19일부터 1년간 수백 회의 테스트 비행을 거치면서도 아무런 이상이 발생하지 않으며 국내 3D 프린팅 기술력이 극한의 내구성을 요구하는 군사 항공 분야에서도 상용화되기 충분하다는 사실을 증명해냈죠. 이러한 신기술을 통한 비용 절감은 이제 민간의 우주 개발 분야를 바통 터치하게 될 한국이 있어 이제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민간 주도의 우주산업 생태계가 자리 잡고 있는 지금 스페이스X의 기술을 이전했던 나사의 전례를 본받아 항우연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한 누리호 기술 이전을 통해 우리나라 역시 민간 우주산업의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우주 발사 서비스 시장 규모는 2022년 기준으로 약 142억 달러 규모이지만 2029년에는 319억 달러로 커지게 될 전망입니다. 그러나 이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거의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는 스페이스X보다 비용을 절감해야 하는데요. 한국판 스페이스X를 꿈꾸는 벤처기업들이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 발사체 재사용 기술 연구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제주도에서 시작된 우주발사체 스타트업 페리지 에어로스페이스는 선박과 낙하산을 활용한 발사체 재사용 기술을 연구 중입니다. 아무런 장애물이 없는 해상의 대형 선박 위에서 발사체를 쏜 뒤 재사용 대상인 일단부가 우주에서 내려오면 낙하산을 펼쳐서 파손되지 않게 회수하는 방식으로 추후 기술 보강을 거쳐 스페이스X와 같은 hovering 방식의 착륙 방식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또 다른 국내 스타트업 기업인 이노스페이스 역시 재사용 발사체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 지난 4월 과학기술통신부에서 추진하는 재사용 발사체를 위한 유도항법 제어 기술 개발기관으로 참가하고 있습니다. 3D 프린팅, 재사용 발사체 기술 등 이러한 신기술들이 우주산업에 있어 후발주자인 한국이 경쟁에서 승리할 돌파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항우연은 누리호 다음으로 개발이 진행 중이며 달까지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차세대 우주 발사체에는 스페이스X 수준의 발사체 재사용 기술이 도입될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는데요. 일본이 계속되는 실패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지금이 한국이 치고 올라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냉전 이후 30년 만에 다시 시작된 우주개발 경쟁에서 대한민국이 새로운 우주 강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정부와 업계의 투자 그리고 전국민적인 관심과 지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